오늘 우리 말씀은 역대하 삼십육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칠백십 쪽입니다. 역대하 삼십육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역대하 삼십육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바사의 고레스 왕 원년에 여호와께서 예레미야의 입으로 하신 말씀을 이루시려고 여호와께서 바사의 고레스 왕의 마음을 감동시키심에 그가 온 나라에 공포도 하고 조서도 내려 이르되 바사왕 고레스가 이같이 말하노니 하늘의 신 여호와께서 세상 만국을 내게 주셨고 나에게 명령하여 유다 예루살렘에 성전을 건축하라 하셨나니 너희 중에 그의 백성된 자는 다 올라갈지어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함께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였더라. 아멘, 아멘. 오늘 역대하 삼십삼 장에서 삼십육 장까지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를 함께 나누겠습니다. 삼십삼 장은 므낫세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므낫세는 열두 살에 즉위하여서 오십오 년을 통치하게 됩니다. 그러나 므낫세의 인생은 한마디로 악행으로 일관된 인생이었습니다. 그는 진심으로 따라야 할 하나님의 길을 버린 대신에 버려야 할 이방 사람들의 가증한 길을 선택했습니다. 그는 선왕 히스기야가 이루어 놓은 종교개혁을 완전히 뒤집어 놓는 악행을 저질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므낫세에게 선지자들을 보내어서 돌이킬 것을 권고하셨습니다. 므낫세 시대의 대표적인 선지자는 이사야 선지자입니다. 유대인들의 전승에 의하면 이 므낫세는 자신을 책망하며 회개를 촉구하는 이사야 선지자를 톱으로 켜서 죽였다고 이야기합니다. 결국 그는 하나님의 징계로 쇠사슬에 매여 바벨론으로 포로로 끌려가고 맙니다. 그의 운명이 그것으로 끝나는 듯 보여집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은 그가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와 왕위를 회복하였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성경은 그 이유를 이렇게 말합니다. 삼십삼 장 십이 절 말씀입니다. 그가 환난을 당하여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간구하고 그의 조상들이 하나님 앞에 크게 겸손하여 기도하였으므로 하나님이 그의 기도를 받으시며 그의 간구를 들으시사 그가 예루살렘에 돌아와서 다시 왕위에 앉게 하시매. 아멘. 성경에는 많은 기도들이 등장합니다. 그 중에서도 겸손히 자신을 돌이키는 기도는 항상 하나님의 백성들의 삶 속에서 빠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 기도를 결코 무시하지 않으시고 멸하지 않으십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인자하시며 신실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 새벽에 우리는 하나님의 성품에 힘입어 우리 또한 용기를 얻어 하나님께 기도로 나아갑니다. 우리의 기도를 멸시치 않으시고 그 기도의 내용 속에 담긴 기도의 제목들을 회복시켜 주실 하나님을 기대하는 이 아침 되기를 소망합니다. 삼십사 장은 요시야 왕의 개혁에 관한 말씀입니다. 요시야는 신앙 개혁 운동을 펼쳐서 모든 우상을 제거하고 성전을 수리하는 일을 단행합니다. 개혁의 중심은 예배의 회복이었습니다. 팔 절 말씀을 보면 요시야가 왕위에 있은 지 여덟째 해에 그 땅과 성전을 성결하, 정결하게 하기를 마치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먼지 쌓인 성전을 수리한다는 말은 예배를 회복한다는 말입니다. 예배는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이 이루어지는 중요한 시간입니다. 예배는 나를 하나님께 드리고 하나님으로부터 은혜를 받는 시간입니다. 어느 시대나 부흥하는 시기는 하나님께 진정으로 드리는 예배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예배가 경실하던 시기는 한결같이 쇠퇴하는 시기였습니다. 우리 모두가 예배를 더 소중히 여기고 온전한 예배를 회복하여서 신실한 예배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요시야 왕이 우상을 척결하고 성전을 수리하다가 성전 벽 안에 숨겨져 있던 율법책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 율법책은 모세 오경이었을 것이라고 학자들은 이야기합니다. 이 율법서를 제사장들에게 읽어보라고 했습니다. 제사장들이 읽어보니까 그 내용이 하나님의 준엄하신 말씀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까지 그 하나님의 말씀을 모르고 무시하고 제멋대로 살아온 것입니다. 율법책에 기록된 말씀에 비추어 보니까 그동안의 삶이 너무나도 큰 죄를 지은 삶이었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큰 충격을 받게 됩니다. 또한 요시야 왕은 제사장들에게 이 율법의 말씀을 백성들에게 잘 가르쳐라 명령합니다. 백성들의 삶 속에 말씀이 뿌리내릴 수 있도록, 그 말씀으로 회복이 일어나도록 말씀을 잘 가르칠 것을 당부합니다. 여러분, 진정한 부흥은 말씀이 회복될 때 일어납니다.
백성들이 왕의 명령을 듣고 그 말씀을 지킵니다. 그 결과 삼십삼 절 말씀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모든 사람으로 하나님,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게 하였으므로 요시야가 사는 날에 백성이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 복종하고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그동안 잃어버렸던 삶의 기준, 예배의 회복, 말씀의 회복이 이루어져서 나라가 든든하게 세워졌다는 것입니다. 이런 부강한 개인과 나라는 말씀의 회복으로부터 시작되는 것입니다. 말씀이 곧 능력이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삶에도 하나님의 말씀이 회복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교회에도 하나님의 말씀이 회복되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을 따라 능력 있는 삶을 살아감으로 주의 뜻을 이루어 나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삼십오 장은 율법에 나오는 절기의 규례들 중에 유월절을 회복하는 이야기를 기록해 놓고 있습니다. 삼십오 장 일 절 말씀입니다. 요시야가 예루살렘에서 여호와께 유월절을 지켜 첫째 달 열넷째 날에 유월절 어린 양을 잡으니라. 아멘. 성전을 수리하고 이스라엘의 종교 개혁을 마친 요시야는 유월절을 지킵니다. 요시야는 제사장들에게 성전의 일을 맡기고 성전에서 예배를 담당하게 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 중요한 것은 사 절, 육 절 말씀에 스스로 준비하고 스스로 성결하게 하라 하는 말씀입니다. 성전의 일을 하는 제사장들은 스스로 준비해야 하고 스스로 성결해야 하는 자들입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대표해 하나님 앞에서는 제사장의 자세이고 요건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마찬가지로 구원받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스스로 준비하고 스스로 성결할 수 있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 모두는 하나님 앞에 서 있기 때문입니다. 영혼과 세상과 역사에 대한 소명을 부여받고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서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 준비되어져야 하고 스스로 성결할 수 있어야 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현존 앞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떻게 서 있는지를 되돌아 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요시야는 규례대로 유월절 제사를 드립니다. 역사가들은 이스라엘 역사상 사무엘 이후에 이렇게 온 나라가 유월절을 지킨 적이 없다고 할 정도로 요시야가 철저하게 하나님의 말씀대로 유월절을 지킨 것입니다. 요시야는 애굽왕 느고가 앗수르를 치기 위해 갈그미스로 올라가고자 할 때 이것을 막아서고자 했다가 전사하고 맙니다. 요시야 왕은 최고의 찬사를 받을 정도로 하나님의 뜻을 바르게 구하며 살아왔지만 한순간 깨어있지 못하고 분별력을 잃어버려서 좋지 않은 최후를 맞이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후 삼십육 장을 보면 요아스, 요야김, 요야긴, 시드기야로 이어지는 왕들 모두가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진 왕들입니다. 결국 이스라엘은 바벨론에 의해 멸망당하고 맙니다. 삼십오 장까지 나오는 요시야의 그 개혁에 대한 상세한 기술과는 달리 삼십육 장에서는 역대기 기자가 세 왕의 시대를 단 열 절로 정리하고 있습니다. 역대기 기자는 멸망으로 치닫는 유다 왕국의 그 암담하고 절망적이었을 그런 상황들을 상세하게 기술하지 않습니다. 다른 해석이나 다른 해설 달지 않습니다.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더라. 이 한 문장으로 그 시대와 그 상황을 다 정리하고 있습니다. 결국 이스라엘은 바벨론에 의해 점령당하고 많은 백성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칠십 년의 시간이 지난 후에 바사왕 고레스를 통해 포로로 끌려갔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 예루살렘으로 되돌아오게 됩니다. 이스라엘을 심판하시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다시 세우고 회복시키는 것이 하나님의 본심이셨기 때문입니다. 본문은 유다의 멸망도 하나님의 예언의 성취였듯이 유다의 회복도 하나님의 예언의 성취라는 사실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예언의 성취는 언약의 측면에서 아무 자격 없는 유다 백성들에게 소망의 근거가 되어지고 하나님의 신실함을 드러내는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게 하는, 오직 여호와만 의지하게 하는 그런 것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에게 분명히 하나님의 심판이 있을 것입니다. 우리는 반드시 하나님 앞에 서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영원한 통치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대망하며 하나님의 은혜의 법 위에 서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런 이스라엘의 역사를 보면서 하나님을 올바로 깨달아야 합니다. 모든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 분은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섭리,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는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 땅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내게 주어진 사명을 감당하고 저 천국에 가서는 정말 하나님께 계시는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의 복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말씀 위에 서 있는가? 하나님의 은혜 안에 서 있는가? 우리의 삶을 되돌아보며 또 우리 교회는 하나님의 말씀 안에 서 있는가? 하나님의 은혜 안에 거하는 교회인가? 우리가 항상 고민하며 기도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성령을 부어주시어서 주를 따라 살아가는 백성 삼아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주 앞에서 스스로 준비하고 스스로 성결해지는 믿음의 삶을 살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그 길은 매일 십자가에 우리 자신을 못 박으며 말씀 앞에 죽이는 삶임을 우리가 잊지 않게 하시고 매일 말씀 읽고 묵상하는 가운데 인생을 마치는 날까지 하나님께서 찾으시고 들어 쓰시는 하나님의 참된 성도, 참된 예배자 되어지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죄악과 갖은 폭력으로 얼룩진 이 땅 가운데 우리를 아버지의 백성으로 불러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오늘 하루를 아버지의 백성답게 살도록 도와주시어서 우리를 통해 우리가 사는 이 시대가 새로워지는 하나님 말씀 앞에 서게 되는 복된 역사가 있도록 함께해 주시옵소서. 우리를 심판하실 하나님의 심판을 우리가 항상 기억하고 우리의 영원한 통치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고 항상 주님의 말씀을 따르는 승리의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을 깨달아 감사하며 그 말씀이 내 인생의 거룩한 방향이 되어서 주님 앞으로 인도해가는 말씀이 되어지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의 백성으로 말씀을 순종하며 살아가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이 아침에도 일천번 영광을 드리는 임상훈 청년 이민숙 집사님의 손길을 흠향하여 주시옵소서. 하늘의 귀하고 놀라운 것으로 채우시어서 삶이 형통하며 말씀 위에 바로 서서 세상을 다스리며 정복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생일 맞은 사랑 일구역 조문희 성도님을 기억하여 주옵소서. 가족들이 건강하고 믿음의 축복이 임하게 하시며 자녀들이 믿음 안에서 성실하게 미래를 잘 준비해 가도록 함께해 주시며 말씀을 깨닫게 하시고 은혜 충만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몸과 마음이 아파 고통받는 이들을 치유하여 주시고 먹고 사는 문제로 시달리는 이들에게 일용할 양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모든 재난과 사고에서 우리를 지켜주시며 흔들리지 않는 굳건한 믿음으로 세워주시어서 내 안에서 나를 도우시는 성령님과 함께 한 걸음 한 걸음 행복한 길을 걸어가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